자, 오른쪽부터 볼게요.
네.
자, 손인사. 손인사 해주세요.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왼- 오른쪽 보고 하트. 자, 정면이요.
네.
정면도 손인사. 자, 하트 해주세요. 하트. 자, 왼쪽 보실게요. 자, 손인사. 하트 할까요? 하트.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들고, 네.
무거워요?
네네.
인터뷰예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연예과 삼 학년 일 반 우주최강 귀요미 금준현입니다.
네, 졸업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저, 저 이거 준비를 <laughs> 못 해왔는데.
아니, 뭐 괜찮아요, 뭐.
저, 어, 일단 학교 졸업하게 돼서 너무 신나고요. 작년에 혹시 오셨던 기자님들 계신가요? 작년에 제가,
아, 그 앞에서
네, 맞아요. 제 연습생 신문일 때, 연, 지금도 연습생이지만 연습생일 때 자, 내년에 꼭 여기 쓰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지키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친구들에게 한마디요. 음, 어, 많이 많이, 어, 친구들한테 무슨 말 하지? 친구들아, 어, 뭐 밖에서 또 보자. 고마웠다.
자, 성인 되고 하고 싶은 거 한 가지만.
성인 되고 하고 싶은 거요? 성인 되고 하고 싶은 거? 아, 아직 부모님이랑 도 술을 마셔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과 축구 보면서 치킨 먹기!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 감, 네. 감사합니다.